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오월 삼십일일 수요일 아, 삼백십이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는지요? 아, 아침에 깜짝 놀랐습니다. 여섯 시 이십 분경 에, 비상, 예, 어, 아유, 아주 대피하라 그래가지고 뭐 전쟁 났는 줄 알았습니다. 알고 봤더니 일본 오키나와 대피명령이 일본에서 발효되고, 아, 우리나라가 그것을 똑같이 북한에서 미사일이 발사된 줄 알고 똑같이 에, 공습경보를 내린 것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엔에스씨와 우리나라의 국방, 우리나라의 에, 대통령실, 또 우리나라의 에, 비상체제는 어디에서 가동하고 있는 건지, 무엇을 어디서 어떻게 하고 있는 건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많은 혼란으로 수도권 전체의 국민들이 이천여 명이 넘는, 이천만이 넘는 국민들이 거의 삼천만이죠. 삼천만의 국민들이 굉장한 혼란에 수도권 내에서 어, 대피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출퇴근도 하지 말아야 되는 건지 별의별 생각을 다 했습니다. 어디로 대피를 해야 되는 건지 조차 알 수 없는 그러한 공습경보가 어, 십여 분 뒤에 다시 어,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어, 일상생활을 하라는 문과, 문자와 함께 예, 유효하지 않은 대피였다, 공습경보였다는 이야기를 보내왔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의 일련의 일들이, 이 현실이 우리나라의 국방과 우리나라의 안보에 대한 직접적인 관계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침부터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너무 한, 한심하고 한탄스러운 사안들입니다. 아, 늑대와 양이라는, 양치기 소녀, 늑, 양치기 소녀와 늑대라는 에, 동화가 생각나는 어, 시간이었습니다. 한참 뒤에 허탈함에 빠져서 그 생각을 하면서, 이러다가 정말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우리, 우리나라의 국민과 국방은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어디로 대피할 것인지, 그냥 그대로 손 놓고 앉아서 죽어야만 하는 것인지, 전쟁의 공포와 잘못된 에, 국, 에, 국가의 정책으로 인한 이 허탈하고 허, 어, 괴로운 어, 참 실소를 금치 못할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이 상황이 어이가 없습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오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월의 마지막. 그래서 음, 오월의 마지막 날에 인사를 아침부터 어, 참 많이 준비를 했었는데요. <laughs> 그 인사의 이야기들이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는 누군가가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습니까? 예, 누군가 여러분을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중보자가, 그 기도가 여러분의 삶에 상달되기를 기도합니다. 아, 오늘 어, 저는 아침에 코스모스라는 새벽에 글을 썼습니다. 코스모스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선 김승호. 하늘거리는 꽃 사이로 구름이 떠갑니다. 나라 잃은 서름도 있고 어, 영욕과 치욕의 삼십육 년도 잊은 잘못된 인간들 덕분인가. 코스모스가 웃고 있는 모습이 쓴 웃음으로 비칩니다. 마음이 아픔, 마음 아픔이 짙어서인가 더욱 애절한 국민의 모습처럼 서글픈 모습으로 애처로운 오늘, 흔들리는 코스모스의 슬픔과 분노가 가득합니다. 어떻게든 우리의 후손들을 위해 저들의 질주를 막아야 하기에 간절한 기도 제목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어, 정말 암울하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 후손에게 무엇을 물려줄 수 있으며 우리 후손들에게 정말 아름다운 환경과 이 대한민국의 순수 전통성과 그리고 음, 자주 독립의 국가인 민주주의 국가를 물려줄 수 있어야 할 텐데 참으로 큰일입니다. 걱정스럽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오늘 하루 아침부터 일정이 많이 분주합니다. 그러한 관계로 여러분과의 인사 또 내일 뵙기로 하고, 아, 항상 건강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기쁜 소식 가득한 오월 말 되시고요. 새로운 유월 내일 맞이하시면서 더 좋은 소식, 더 좋은 어, 일들이 많이 일상에서 이루어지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저의 기도가 정말 녹아들었으면 하는 바람을 간곡히 기도해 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